가수 임영웅의 생애 첫 OST는 이문세 노래로 확인됐다. 23일 스타뉴스 단독 취재 결과 임영웅이 오는 25일 첫 방송하는 KBS 2TV 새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, 극본 김사경 연출 신창석 제작 GNG 프로덕션에서 선보일 노래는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이다. 사랑은 늘 도망가는 이문세가 지난 2010년 발매한 곡이다. MBC 드라마 욕망의 불꽃 타이틀곡으로 시청자들을 만났다. 발매 당시 이문세표 가을 발라드로 리스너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. 임영웅 측은 데뷔 첫 OST 공개를 앞두고 제목부터 형태까지 함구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임영웅은 앞서 팬들에게 살짝 힌트를 준 바 있다. 임영웅은 앞서 지난 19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임영웅 라이브 레이디오 웅이 빛나는 밤에를 진행, 팬들과 만났는데 이날 플레이리스트 마지막 곡이 바로 이문세의 사랑은 늘 도망가였다. 팬들과 시청자들은 감성 가득한 임영웅표 가을 발라드를 접하게 될 전망이다. 한편 신사와 아가씨는 시청률 50%에 육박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던 하나뿐인 내 편의 김사경 작가와 비밀의 남자, 끝까지 사랑 등을 연출한 시청률 제조기 신창석 PD가 의기투합했다. OK광장의 후속으로 9월 25일 오후 7시 55분 첫 방송한다. 문환식 기자, 원환식인 mount.co.kr.